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은혜 안에서 지난밤도 평안한 쉼을 잘 쉬셨는지요? 오늘은 2025년 2월 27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2월도 벌써 내일 하루를 남기고 다 지났습니다. 2월 한 달을 어떻게 사셨는지요? 시간도 관리하지 않으면 덧없이 지나고 삶도 관리하지 않으면 의미 없이 지나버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면서 삶을 진리 안에서 가치 있게 잘 관리하시기를 바라며 아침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449장 예수 따라가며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과 진리의 말씀 앞에 서오니 말씀을 묵상할 때에 풍성한 삶을 사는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해 주시고 주신 말씀에는 순종함으로 오늘도 가장 복된 은혜의 인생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누가복음 7장 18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인데 18절부터 조금 빨리 봉독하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라 하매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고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24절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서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29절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7장 18절에서 35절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누가복음 묵상을 시작할 때에 예수님이 메시아로서의 행하시는 것을 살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메시아이심을 우리도 발견해야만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고 믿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청렴하고 강직한 선지자였으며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선포하면서 불의한 헤롯 정권과 위선적인 유대인들을 강력하게 규탄하는 메시지를 늘 선포했습니다. 결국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갇히고 말았지요.
그런데 감옥에서 예수님이 병을 고치고 죽은 자도 살리는 기적의 소식을 제자들을 통해서 듣고서 제자 둘을 예수님께 보내어서 오실 그이가 당신이신지 아니면 다른 이를 기다려야 하는지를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너희가 가서 내가 행한 것을 보고 들은 것을 전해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주의 길을 예비한 세례 요한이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자라고 칭찬하셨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자들과 무리 앞에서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시며 살리시는 일을 행하신 분이 예수님이심을 나는 온전히 믿고 사는 믿음의 사람인지를 살피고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예수님은 자신의 삶과 행적을 통해서 자신이 메시아임을 깨우쳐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7장 22절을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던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구주요 메시아라고 부르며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이 왜 구주이며 메시아일까요? 오늘 세례 요한을 살펴보겠습니다. 세례 요한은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아들로 누가복음 1장을 보게 되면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으며 주님보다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는 자요, 백성들에게 죄의 사함을 받고 구원을 알게 하는 사역을 할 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례 요한은 오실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며 백성들에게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청렴하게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살았으며 모든 이에게 죄와 불의에 대해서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그 결과 세례 요한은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세례 요한은 옥에 갇혔을 때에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권위 있는 말씀을 전파하시고 가르치며 권능으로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도 살리는 기적을 행하심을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세례 요한은 자기의 제자 둘을 예수님께 보내서 오실 그 곧 메시아가 당신이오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이를 더 기다리오이까 하고 확인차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찾아온 요한의 제자 둘에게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라 하시면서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사람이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됨을 전하라 하셨습니다. 자, 예수님은 말로 자신을 변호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삶과 실행하는 사역을 통해서 자신이 메시아임을 스스로 증명하신 것입니다. 자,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예수님은 자신의 삶과 행적을 통해서 자신이 스스로 메시아임을 깨우쳐 주신 분이신 것입니다. 어쩌다가 한번 병 고치거나 기적을 행한 분이 아니라 언제든지 생명의 회복과 구원을 위해서는 능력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예수님을 우리가 구주로 영접하면 모든 믿는 자들에게도 질병과 고통과 악귀에서 자유롭게 하시며 영생의 소망도 허락해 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살 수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메시아로 믿는 믿음이 확실히 있는지요? 오늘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메시아 신앙의 고백을 더욱 새롭게 하면서 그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는 믿음이 회복되는 복된 믿음의 인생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묵상 말씀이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참된 성도는 세례 요한처럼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생명같이 여기며 감당하는 자가 참된 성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7장 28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아멘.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메시아로 오실 길을 예비하는 사명을 받고 출생한 사람입니다. 그는 이 사명을 따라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유대 사회를 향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면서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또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 메시지는 불의한 죄악을 거리낌 없이 행하는 정치 지도자들의 정곡을 적나라하게 찔렀습니다. 또한 악하고 위선적인 유대교 지도자들을 향해서도 강력하게 외쳤습니다.
오죽했으면 헤롯 왕과 종교적 기득권을 가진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은 그를 감옥에 가두고 말도 안 되는 이유를 가지고 세례 요한의 목을 베었겠습니까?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세례 요한에 대해서 평가하시기를 선지자보다 훌륭한 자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칭찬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사람도 그보다 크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세례 요한을 비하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의 사명과 역할이 크지만은 그를 통해서 메시아를 만나는 것이 더 크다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귀한 역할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것이 가장 위대한 것인데, 세례 요한은 그런 위대한 일을 위하여서 자신에게 주어진 큰 사명을 온전히 감당한 자다라는 그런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어떤 삶이 위대할까요? 자신을 통해서 예수님이 소개되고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그런 삶이 위대한 삶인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들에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살면서도 청렴하게 살았으며 메시아를 맞아들이도록 준비시키는 역할을 한 것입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통로가 되고 다리 역할을 그는 감당한 것입니다. 이것이 참 중요한 사명이며 삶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참된 성도는 어떻게 사는 자일까요? 참된 성도는 세례 요한처럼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생명같이 여기고 잘 감당하는 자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한 생명 한 생명이 예수님께로 돌아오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하나님의 영광에도 참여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이 생명의 하루를 살아갈 때 이런 복된 통로가 되는 사명자의 삶을 잘 살아가는 믿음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 오셔서 우둔한 자를 가르치시고 병든 자를 치유하시며 죽은 자도 살리시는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온전히 믿는 믿음을 주옵소서. 순교하기까지 주의 길을 예비하는 사명을 감당한 세례 요한처럼 사명자의 삶도 잘 감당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며 회개의 메시지를 전한 세례 요한처럼 나도 다시 오실 주님의 그 오신 길을 닦고 준비하는 참된 성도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케 역사하심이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온전히 믿으며 세례 요한처럼 다시 오실 예수님을 사모하며 오실 길을 닦는 믿음의 삶을 최선을 다해서 오늘도 살기를 결단하는 아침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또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오늘 주신 말씀처럼 세례 요한처럼 다시 오실 예수님을 잘 준비하고 맞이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기도합시다. 두 번째는 우리 성도님들을 건강으로 모든 가정을 평안으로 늘 지켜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어머니를 먼저 보낸 슬픔을 당한 우리 최미경 집사님을 위로해 주시고 그 유가족들이 천국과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위로받고 잘 지낼 수 있도록 지켜달라고 함께 기도합시다. 세 번째는 사랑하는 나의 부모, 형제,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최선의 믿음의 삶을 오늘도 잘 살게 해 주옵소서 하고 오늘의 삶의 소망도 하나님께 두고 믿음으로 5분 이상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